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예수의 죽음 우리의 생명 팔 강 예수 그리스도의 피에 대해서 살펴보기로 합니다. 살펴보기 전에 에, 코로나 상황이 갈수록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각자가 어, 서로 조심하고 방역수칙 잘 지키는 가운데서 건강한 삶 누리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생명의 정화와 해독에 대하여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극복된 과거는 성공적인 미래를 위한 전제 조건입니다. 그러므로 바울과 원시 기독교에게 대속이라는 예수님의 죽음의 의미는 중요합니다. 이를 위한 중심적인 진술은 로마서 삼 장 이십오 절에 있습니다. 본문은 상당히 복잡합니다. 그 이유는 바울이 여기서 더 오래된 고백적 표현들을 받아들여서 자신의 본문 안에 적절하게 끼워 넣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주제를 위해서 중요한 본문의 관점들로 만족하고자 합니다. 문맥상 은혜로 인한 죄인의 칭의가 주제입니다. 사람이 의롭다 여김을 받는 일, 즉 하나님에 의해 받아들여지고 새롭게 그분과의 연합으로 수용되는 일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해방, 다시 말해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 속에서 성취된 하나님의 자유롭게 하시는 행위를 근거로 합니다. 이십사 절 보세요. 이 행위는 이어지는 진술을 통해서 보다 상세하게 설명됩니다. 삼, 로마서 삼 장 이십오 절에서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속죄 장소로 번역한 헬라어 단어의 정확한 의미는 아쉽게도 분명하지 않습니다. 그 단어는 아주 일반적으로 속죄제물, 속죄수단 또는 단순하게 대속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주석가들은 그를 하나님이 속죄수단으로 투입하셨다 혹은 그를 하나님이 대속을 이루기 위해 정해 놓으셨다라고 번역합니다. 그러나 해당하는 단어는 구약성경의 헬라어 번역본에서 언약궤 위에 놓여있던 두 그룹으로 장식된 덮개를 묘사하는 히브리어 개념을 옮기기 위해서 사용되기도 합니다. 출애굽기 이십오 장 십칠 절로 이십이 절 보십시오. 대제사장은 대속죄일에 자기 자신과 이스라엘 사람들의 죄를 속하기 위해서 그 덮개 위에 제물로 바쳐진 짐승들의 피를 뿌렸습니다. 레위기 십육 장 십사 절로 십칠 절. 즉 그 의미는 결국 두 경우 모두 동일합니다.
바울은 예수님의 죽음이 인간의 죄과를 위한 대속을 일으킨다는 사실을 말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속죄 장소로 번역하는 두 번째 상이한 표현에서는 보다 구체적으로 속죄일에 일어나는 사건이 암시됩니다. 말하자면 초기 기독교는 예수님의 죽음으로 일어났던 일을 성전에서 속죄 제물이 일으켰던 일과 비교했습니다. 그의 피로서라는 추가 표현이 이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본적으로 십자가형은 피가 적게 흘렸던 처형 방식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피에 대한 언급은 예수님의 폭력적인 죽음의 특징을 믿음을 통해 자신을 이 사건과 동일시하는 모든 사람을 위한 대리적 희생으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 희생은 하나님과 만남을 통한 새로운 생명이라는 선물을 가져옵니다. 레위기 십칠 장 십일 절 참고로 보시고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소, 죄를 속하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바울이 직접 언급하지는 않지만 예루살렘 성전에서 진행되는 제사물에 대한 비판도 이 진술과 연결됩니다. 제사들의 임시적인 의미가 무엇이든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는 이제 단 한 번 하나님이 예수님의 죽음으로 하신 일을 통해서 정화되었습니다. 그 죽음 안에서 하나님의 의, 곧 자기 백성과 피조물을 향한 그분의 변함없는 긍정은 명백히 현실이 되었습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일 절 보세요. 이 의는 율법과 선지자들, 즉 구약성경의 문서들을 통해서 예고되었지만 이제는 율법과 무관하게 곧 성전의 희생제의 없이도 현실화됩니다. 두 번째, 위험한 오해를 주의하십시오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이 단락의 마지막 로마서 삼 장 이십육 절에 가서 바울은 다시 한번 예수님의 죽음으로 하나님의 의가 왜 현실이 되었는지를 설명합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의 생명 내주심을 통해서 인간들의 죄를 씻어주시고 하나님과의 연합으로 그들을 해방시킴으로써 자신의 의를, 다시 말해 인간에 의해 깨져버린 연합에 대한 자신의 신의를 입증하십니다. 이런 의미에서 그분은 의로우시며 인간들에게는 물론이고 반드시 극복되어야 하는 그들의 죄과의 관점에서도 그러하십니다. 말하자면 하나님은 예수님에 대한 믿음으로 살고 자신의 생명과 그 생명의 가치를 전적으로 예수님에 의해 규정되도록 하는 사람들을 의롭다 하시고 하나님 자신과의 연합으로 받아들임으로써 자신이 의로우시고 연합에 대해 신실하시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해석의 역사에서 이 점은 자주 오해되었었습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이 죄인들을 향해 자비를 베푸실 수 있는 재량권을 마련하시기 위해 그리스도께 정당한 벌을 짊어지시우심으로써 자신의 의를 증명하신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의미하는 바는 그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의는 그분이 스스로 인간들을 위하여 그리스도의 죽음을 통해 그들의 죄들이 가져오는 치명적인 결과들을 극복하시고 그렇게 해서 하나님 자신과의 갱신된 연합으로 가는 길을 열어 주셨다는 사실에 바로 그 본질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활동하시고 그분을 인간들의 과오들을 위한 속죄의 장소로 만드십니다. 하나님은 인간들이 하나님에게 잘못을 저지르고 생명을 부정함으로 말미암아 불가피하게 그들의 생명 위에 놓인 거부행위를 예수님의 생명 내주심 속에서 떠맡으시고 짊어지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분의 긍정이, 즉 yes가 아무 제한 없이 그들에게 유효한 것입니다. 세 번째, 대속을 넘어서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명확히 대속에 대해서 말하는 신약성경 내의 구절들은 많지 않습니다. 요한 일서에 있는 몇몇 진술들이 여기에 속합니다. 이 경우 요한 일서 사 장 십 절에는 방향을 제시하는 한 단어로 예수님의 파송 목표가 언급됩니다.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라고 요한일서 사 장 십 절에서 말합니다. 요한일서 이 장 일 절로 이 절에서는 강조점이 조금 다릅니다. 여기서는 그리스도인들이 자신의 죄를 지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하는 질문이 주제입니다. 맨 먼저 그들이 아버지 곁에 있는 그리스도라는 대변인을 가지고 있음이 암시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께서는 대변인이실 뿐만 아니라 죄의 극복을 위한 영성적 근거이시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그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 이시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약속은 곧바로 계속됩니다. 그러나 우리만 위할 뿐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 요한일서 이 장 이 절은 말합니다. 그리스도께서는 결코 나만을 위한 그리스도가 아니시며 항상 다른 이들을 위한 그리스도이시기도 합니다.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라는 잘 알려진 요한일서 일 장 칠 절의 말씀도 이런 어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죄로부터 깨끗하게 해주는 피의 모티브와 함께 이 구절은 대속사상을 받아들여서 계속 유지합니다. 그러나 이 사상은 설명되기보다 예수님의 죽음에 대한 친숙한 해석으로 전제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베드로전서에 있는 비슷한 진술들의 배경이기도 합니다. 부당한 고난을 기꺼이 떠맡으라는 권면과 관련하여 베드로전서 삼 장 십팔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께서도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육체로는 죽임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으셨으니라고 말합니다.
그 구절의 두 번째 부분이 보여주듯이 그리스도의 고난은 그분의 죽으심도 포함됩니다. 이 고난은 단 한 번 죄를 위하여, 다시 말해 죄를 속하기 위해서 발생했습니다. 그러나 그 고난은 동시에 인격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즉 의인이 불의한 이들을 위하여, 즉 그들의 유익을 위해, 그리고 그들을 대신하여 고난을 받습니다. 대속사상에서 전형적인 것은 그분이 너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는 목표입니다. 대속은 하나님께 가는 통로를 새로 열어줍니다. 그 구절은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이 밀접하게 연결된 사건으로 여겨지고 있다는 점을 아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의 지상적 실존, 즉 육의 조건들을 공유하신 분으로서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분은 하나님과 연합하심, 즉 영으로서 살아나시게 되었습니다. 그리스도의 고난에 대해서는 베드로전서 일, 이 장 이십일 절로 이십오 절이 훨씬 더 자세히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도 그리스도의 고난에 대한 언급은 자신의 고난을 떠맡으라는 격려의 맥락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행하시고 견뎌내신 것은 이중적 의미를 획득합니다. 즉 그것은 지나간 죄과를 극복하기 위한 에, 기초이고 새로운 생명의 근거이자 모범입니다. 그 이야기는 예수님의 고난과 그 고난의 의미를 여호와의 종의 예를 들어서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는 이사야서 오십삼 장의 많은 인용, 인용들을 통해 자기만의 색깔을 갖게 됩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일 절로 이십오 절에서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시고 그 입에 거짓도 없으시며 욕을 당하시되 맞대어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당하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이에게 부탁하시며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너희가 전에는 양과 같이 길을 잃었더니 이제는 너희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신 이에게 돌아왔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제사들을 포함한 제의적 대속에 관한 사, 사상은 여기서 완전히 후퇴합니다. 이사야서 오십삼 장으로부터 차용된 진술들은 예수님의 수난에 대한 완전히 고유한 기독교적 해석과 밀접하게 연결되는데, 이것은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라는 문장에서 가장 잘 나타납니다. 여기서는 더 이상 그저 예수님의 죽음에 대한 이전에 만들어진 해석이 수용되지 않고 새롭게 형성된 표상으로 다음의 사실이 언급됩니다. 즉 그리스도께서는 죄를 십자가로 가져가시며 거기서 그 죄를 해결하십니다. 이와 비교할 수 있는 것은 골로새서 이 장 십사 절의 진술인데 그리스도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를 거스르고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으로 쓴 증서를 지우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라고 말합니다.
고대에서도 빚문서는 십자가에 부착시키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과를 십자가에서 극복하셨다는 사실을 위한 매우 생생한 표상이 생겨났습니다. 물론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은 우리의 죄를 십자가로 옮기는 일이 당사자들의 짐을 덜어주려는 것만이 아님을 보여줍니다. 이 일이 일어나는 목적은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입니다. 말하자면 우리는 두 개의 표상 영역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편으로 우리에게서 죄과가 덜어지게 됩니다. 우리는 그것으로부터 거리감을 두어도 됩니다. 다른 한편으로 이로써 우리의 삶에서 하나의 과정이 시작되어야 합니다. 즉 우리를 위하여 죄과를 옮겨가시는 분에게 그 죄과를 양도하는 일에는 내적인 극복 및 분리와 의를 위한 삶 가운데서 이 새로운 전망의 계시가 뒤따릅니다. 비슷한 생각들이 로마서 육 장에서 발견됩니다. 즉 세례를 받을 때 그리스도와 함께 죽는다는 것은 죄에 대하여 죽고 하나님과 그분의 의를 위하여 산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네 번째, 예수님은 수동적 제물만은 아니셨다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마지막 예들은 한 가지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그 예들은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신 일에 대해서 말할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 자신을 행위하는 주체로 봅니다. 이 관점이 이미 이른 시기에 바울에게서 발견되며 신약성경의 후기 문서들에서는 점, 점점 더 강하게 부각되고 있습니다. 바울은 하나님이 자기 아들을 내주셨다는 진술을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에 병행하는 갈라디아서 일 장 사 절에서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주셨으니라고 서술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생명 내주심이 우리 죄를 대속하고 용서를 가능하게 한다는 사실은 이 진술의 중간 목표에 불과합니다. 본래적인 목표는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는 것입니다. 죄는 이 세대가 가진 하나님에 대한 적대적 시스템 안에 우리를 묶어두는데 그 죄가 극복된 바로 그곳에는 이기주의, 즉 육의 죄와 율법이 치명적인 그물로부터의 해방이 있습니다. 여기서도 예수님의 죽음이 가져오는 해방의 효과가 주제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자신의 삶을 사시는 분의 죽음이 이 세상에 존재하는 죽음의 관계들을 무너뜨립니다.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일어납니다. 생명 내주심의 주도권이 예수님에게 있는 것으로 나타나는 곳에서도 그 일은 아버지의 뜻과의 조화 속에서 일어납니다. 바울은 갈라디아서 이 장 십 절에서 훨씬 더 개인적으로 서술합니다. 그는 우선 그리스도인으로서 자신의 삶의 내면을 묘사하고 다음과 같이 주장할 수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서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하지만 이것은 당연히 동전의 한쪽 면일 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는 계속해서 말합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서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느니 에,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라고 말합니다. 바울은 여기서 예수님의 죽음에 대한 신학적 해석을 포기합니다. 예수님의 생명 내주심은 아주 개인적인 관계와 집중적인 신뢰관계의 기초입니다. 바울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분을 의지합니다. 바울 학파의 편지인 에베소서 오 장 이 절에서도 예수님의 자기 희생은 사랑 안에서 사는 삶을 위한 보기와 모범으로 제시됩니다. 에베소서 오 장 이 절에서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시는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이와 반대로 디모데전서 이 장 오 절로 육 절은 다시금 몸값 모티브를 받아들여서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대속물로 주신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중보자에 대하여 말합니다. 이때 여기서도 누가 몸값을 받게 되는지가 미결인 채로 남습니다. 그리고 디도서 이 장 십삼 절로 십사 절은 우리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등장에 대한 기다림을 말하는데, 그분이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곳에서도 그리스도의 희생이 가지고 있는 이중적인 목표 규정이 보입니다. 즉 모든 불의한 행위로부터 자유롭게 됨과 해방, 그리고 하나님과의 새로운 연합을 에, 에, 밝히고 있습니다. 이 긴 본장의 마지막에 얻은 한 가지 관찰 결과는 우리가 지금까지 인용했던 모든 본문들 가운데 에베소서 오 장 이 절에서 처음으로 제물이라는 핵심어가 나온다는 사실입니다. 그 구절을 원문 그대로 인용해 봅니다. 에베소서 오 장 이 절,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예수님의 죽음은 하나님이 필요로 하시고 갖기를 원하시는 제물이 맞는가요? 에베소서는 여기서 구약성경의 제이비판의 언어를 수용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 시편 사십 편 육 절, 오십 편 팔 절로 십삼 절, 히브리서 십 장 오 절로 십 절을 보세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사는 감사하는 순종입니다. 즉 예수님의 자기 희생은 하나님을 위한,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유익을 위한 제사가 아니라 하나님 마음에 드는 제사입니다.
예수님이 자신을 죽음에 내주신 일은 그분이 이로써 자신을 전적으로 하나님에게 내놓으신다는 생각과 연결됩니다. 두 가지 모두 사랑의 표현이며 인간의 죄과를 위한 포괄적인 대속을 목표로 합니다. 하나님에 의해 파송되신 그리스도께서 이 사랑의 행위로 자기 자신을 제물로 드리심으로써 그분은 하나님의 창조적인 사랑 의지와 인간들을 향한 그분의 자비로운 관심을 제시하시고 현실화하십니다. 두 가지 결론이 중요합니다. 일. 우리에게 대속사상이 쉽게 실감될 수 없을지라도 이 사상은 성경적인 메시지에 있어서 중심적인 것으로서 남습니다. 대속사상은 인간의 죄와 인간적인 고난을 야기하는 생명의 중독을 하나님이 진지하게 생각하시고 극복하심으로써 생명을 향한 자신의 긍정이 인정받도록 하신다는 사실을 고수한다. 이 긍정은 모든 사람에게 유효하며 이를 위해 믿음으로 자신을 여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과의 연합 안에서 누리는 새 생명을 선물한다. 이. 동시에 신약성경에서 대리와 대속에 대한 다양한 생각들이 수용되고 가공되었음이 드러났다. 이 생각들 중 어떤 것도 예수님의 죽음의 의미에 대하여 모든 것을 표현할 수 없다. 그리고 그것들 중 어떤 것도 <clears throat> 일종의 해방역학, 곧 예수님의 죽음을 통한 채무 면제가 어떻게 가능하는가를 설명하는 그 어떠한 방식을 제시하지 못한다. 이 모든 생각들은 우리의 유익을 위한 예수님의 죽음 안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행위의 비밀을 묘사하려고 시도한다. 그 생각들에서 중요한 점은 이 과정에서 한편으로는 죄과의 무게를, 다른 한편으로는 채무를 면제해 주시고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의 행위의 극단성을 확인하는 일이다. 오늘날 예수님의 죽음의 의미에 대하여 숙고하는 사람은 그래서 신약성경의 증인들이 제시하는 두 가지 사전 규정사항과 씨름해야 합니다. 일. 인간적인 죄과와 그 결과들은 해결되고 극복되어야 하는 현실이다. 이. 하나님은 자신의 종말적 사명자인 예수 그리스도로 하여금 인간적인 삶을 살도록 하시는데 이 삶은 전적으로 하나님과 인간들을 위해 사는 삶이며 바로 그런 이유에서 국가적으로 승인된 살인으로 끝이 난다. 그러나 하나님에게는 바로 이것이 인간적인 불의의 현실에 맞서고 그 불의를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로 극복하는 길이다. 신약성경에서 이것을 전통적인 생각들을 가지고 작성하는 것과는 완전히 다르게 표현될 수도 있다. 아멘. 이상입니다. 내가 드리는 이 강의는 두 번 이상을 읽어, 읽어 듣고 어, 경청을 하시고 어, 내가 말하는 성경 구절을 직접 찾아보시면서 그렇게 해서 해야만이 이해가 되는 것들도 많습니다. 어, 코로나 유의하시고 주님의 은혜 속에서 복된 삶 누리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